할렐루야, 아멘. 오늘 제목을 자비를 베푼 자라고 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 자비를 베푼 자 같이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자비를 베푼 자. 한 번 더요. 자비를 베푼 자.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본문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지난주에는 네 번째 열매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았습니다. 네 번째 열매가 이름이 뭐라 했습니까? 네 번째 열매 이름이 네자로 오래 참음이죠. 지난주 했지요. 네자로 됐다, 오래 참음 이렇게 했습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 열매입니다. 오늘의 열매 다섯 번째 열매 이름이 뭡시요? 자비. 오늘은 성령의 열매 자비에 대해서 말씀을 통하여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비. 여러분 자비, 어, 자비 의미는 대충 알 겁니다. 그죠? 자비. 음, 길에서 음, 과속으로 잡힌 그 한 그 운전자가 있었습니다. 속도 위반을 했어요. 속도 위반을 해서 경찰이 이렇게 잠시 어, 면허증을 보겠습니다 하고는 운전면허증을 달라고 합니다. 뭐 과속이라고 이렇게 붙잡았어요. 그리고 운전자가 어, 어떻게 합니까? 손을 밀면서 경찰관님 한 번만 봐주세요. 저는요 그동안에 잘 지켰어요. 오늘만 용케 속도를 위반했어요. 저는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경찰관님 좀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뭐 그렇게 손을 싹싹 빌었습니다. 그러니까 경찰이 웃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는 어, 법정에서 판사님들이 판단하시고요. 저는 자비롭게 속도 위반 딱지를 예쁘게 써드리겠습니다 하고 <laughs> 딱지를 끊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자비, 우리가 항상 좀 봐달라 하는 거 그지요? 좀 봐달라 하는 거, 그것이 우리 식으로 말하게 되면 성경에서는 자비라 막 그런 의미가 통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하나님은 바로 그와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잘못해도 하나님은 벌보다는 사랑과 용서를 주시는 자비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의 자비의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바라보면서 용기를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자, 그러면 성령의 열매 오늘 다섯 번째 자비입니다. 자비. 자자가 사랑 자자입니다. 따라합시다. 사랑자, 슬플 비.
사랑자, 슬플 비,
그 여러분들이 한자도 여러분들이 한자 한자 여러분 그 암송하고 기억하면 여러분 지식이 힘이 되는 것입니다. 자자가 자비, 사랑 자자입니다. 슬플 비자. 그 이 자비의 사전적인 뜻은 남을 사랑하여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두고 자비라 하는 것입니다. 남을 사랑해서 불쌍히 여길 줄 아는 마음이 바로 자비예요. 자비. 이 길거리에서 여러분들이 참 불쌍한 거지를 만났으면 여러분들이 돈 한 푼 이렇게 건네는 것, 그 하나의 작은 부분이지만 자비예요. 남을 사랑하여 불쌍히 여길 줄 아는 그 마음이 바로 자비예요. 자비. 자자가 사랑 자자, 슬플 비자. 또 슬플 비, 불행하거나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 여러분 슬프거나 어려운 처지에 처해 있는 사람을 돕는 것도 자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기가 막히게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나도 어렵지만은 그래도 도와주는 것, 그것이 바로 자비가 되는 것입니다. 자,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로 오늘 본문이 나오고 있는데요. 율법 교사와 예수님께서 서로 대화를 했습니다. 율법 교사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질문을 했는데요. 어떤 질문을 했냐 하게 되면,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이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질문을 했습니다. 율법 교사는 말 그대로 성경 박사입니다. 성경 박사인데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거 모르겠습니까? 성경 박사인데 알고 남지요. 한 시간도 강의할 수 있는 사람이 율법 교사입니다. 그런데 이 율법 교사가 예수님한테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질문을 합니다. 이유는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예수님을 고발할 거리를 찾으려고 그런 질문을 했어요. 예수님께서는 그래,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되었느냐? 율법교사가 율법 박사입니다. 성경 박사입니다. 그러니 율법에 성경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하니까 이 율법교사가 줄줄줄줄 쏟아져 나옵니다. 예, 신명기 육 장 오 절에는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고요. 레위기 십구 장 팔 절에서는요 이웃 사랑이 이렇게 하라고 했으면 줄줄줄줄 쏟아져 나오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나오면서 율법교사 또 질문합니다. 내 이웃이 누구니까? 그렇다면 내 이웃이 누굽니까? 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이웃에 대하여 비유로 오늘 본문 말씀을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자, 오늘 본문 누가복음 십 장 삼십 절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아멘. 자, 배경은 이제 그 어떤 사람이 강도를 만났다라고 시작이 됩니다. 강도를 만났습니다. 여러분, 강도를 만났던 불행. 여러분, 사람은요, 어떨 때에 불행이 생깁니까? 이 강도 만난 어떤 사람도 어떤 사람이 어떠다가 강도를 만났습니까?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장소잖아요, 그지? 그래, 여리고는 딴 장소입니다. 저 다시 말하면 어떤 사람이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잘 해야 됩니다. 신앙생활을 내가 잘 하지 못하고 신앙생활이 내려가고 곤두박질 당하게 되게 되면요, 강도를 만나는 이런 어려움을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믿음 생활 잘해야 됩니다. 그러나 에이 막 믿음 생활 절에 가게 되면 뭐 일 년에 한 번 가면 끝나는데 교회는 뭐 와 그래 많이 오라 하노, 뭐 차라리 절이 낫겠다 하면서, 여러분, 우리가 그런 마음 들면 안 됩니다. 믿음이 떨어지면 안 됩니다. 이 어떤 사람이 내려가다, 그죠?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났거든요. 그리고는 그가 거의 이제 어떻게 됐습니까? 죽은 것을 버리고 죽은 지경까지 이뤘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상태에 놓였을 때에 이 강도 만난 자의 어떤 사람을 목격한 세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제사장, 레위인, 사마리아 사람. 이 세 사람이 강도를 만난 이 어떤 사람을 목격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 생각에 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누가 될 것 같아요? 누가 이 피를 철철 흘리고 거의 죽어있는 이 사람을 잘 도와줄 것 같습니까? 일 번 제사장, 이 번 레위인, 삼 번 사마리아 사람. 몇 번 사람 같아요?
아, 대충 알지요? 자, 우리가 보기에는 제사장은 지금을 말하게 되면 목회자입니다. 목회자, 목사. 그리고 레위인은 교회에 이제 맡아 있는 직분자들. 그리고 사마리아인은 그냥 빌빌거리고 세상에 별 볼일 없는 사람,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불행한 사람, 피를 쫄쫄 흘리고 있는 사람을, 불쌍한 사람을 도와주는 사람은 이 세 부류 중에서 가장 잘 할 수 있는 대상은 제사장이 아니겠어요? 그죠? 근데 한번 성경을 돌아가 봅시다. 과연 그렇게 했는가? 누가복음 십 장 삼십일 절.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제사장이 그 죽어가는 그 강도 만난 사람을, 어이구 이 사람 큰일 났네, 다 죽어가네. 이 제사장이 그 현장을 보았으면 이렇게 끌어안고 어떻게 해야 할 텐데 이 제사장이 어떻게 합니까? 피하여 지나가고. 다른 번역에서는 피해서 지나가 버렸다. 또 다른 쪽으로 지나가고 반대쪽으로 지나갔다. 제사장은요, 그 다 죽어가는 사람을 보고도 반대쪽으로 지나가 버렸습니다. 피해버렸습니다. 여러분, 제사장이 그래서 되겠습니까? 제사장은 어떤 사람입니까? 제사장은 그 당시에 성전에서 예배를 제사 드리는 일을 집례하고 맡아 하는 그런 사람이 제사장입니다. 종교에서 최고의 그런 지도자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존경받는 그런 제사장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은요, 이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는 반대쪽으로 피해 지나가 버렸어요. 있을 수 없는 짓을 하고 있지요. 이 제사장에게는 자비가 없었습니다. 자비가 없었습니다. 물론 바쁜 일도 있었겠지요. 또 종교적인 의무, 성경에 보게 되면 시체에 손대지 말라라는 부분도 있습니다. 근데 그가 보기에는 아이고 이 사람은 다 죽어가는 시체와 같네, 뭐 그런 마음을 가지고 막 그냥 지나가 버렸습니다. 즉 이 제사장은 자비 없는 신앙, 껍데기에 불과한 존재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자비를 베풀 가장 유력한 사람이 제사장인데 그는 그냥 지나가 버렸습니다. 이런 일들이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에도 어, 비일비재하고 있지요. 두 번째는요, 어떤 사람이 지나갑니까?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 현장을 봅니다. 똑같이 그 현장을 보고 레위인도 피하여 지나가되, 피하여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다 지나가고 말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 레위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레위인은 성전에서 찬양하고 봉사하는 사람입니다. 율법 교육도 맡아서 지도하는 사람입니다.
자, 다시 말하면 교회에서 찬양대도 하고 여러 가지 직분을 맡아서 열심히 봉사하는 그런 사람이 바로 레위인입니다. 교회에서 열심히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고 집사가 되고 맡은 사명 잘하는 사람이 레위인입니다. 그런 종류의 사람인데 이 사람도 그 불쌍하고 다 죽어가는 사람을 보고도 강도만 사람을 모른 체하고 방향을 틀어서 지나가 버렸습니다. 자비를 베풀지 않았지요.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십삼 절 어떤 사마리아 사람. 이 사람은 달랐습니다. 이 사람은 바쁜 중이에요. 여행하는 중이었습니다. 여행하는 중이었는데에 그를 보고 어떻게 했습니까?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붓고 싸매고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봐주니라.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달랐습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은 여러분 제사장 같은 사람도 아니고 레위인도 아니고 그런 신분도 아니고 사마리아 사람은요, 그 당시에 멸시받던 천대받던 사람이었습니다. 개처럼 여겼던 그런 존재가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유대인들은요, 이 사마리아 사람들과 말도 안 붙였어요. 그 사람들을 아주 짐승처럼 여겼습니다. 그렇게 천대받고 멸시받던 이 사마리아 사람은요, 어떻게 합니까? 강도 만난 사람, 그 사람 앞에 가까이 갑니다. 가까이 가서 상처에 기름과 포도주를 부어버립니다. 그리고 자기 짐승에 태웠지요. 자기 짐승에 태웠다는 것은 현대로 말하게 되면 자기 자가용에 태워가지고 여관에 맡깁니다. 여관에 맡기지요. 어, 오늘 성경에서는 주막에 맡겼다고 합니다. 주막은 우리가 여관, 그 당시에는 뭐 여관입니다. 지금으로 말하게 되면 병원이겠죠. 그죠? 그 당시에는 병원이 없으니까 그 주막에서 이 간단한 병 치료 같은 것을 감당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주막의 여관에다가 이제는 맡깁니다. 돈을 두 데나리온을 주막 주인한테 맡기고, 혹시 제가 여행 중에 일정이 있어서 그런데 더 비용이 되면 내가 일정을 마치고 돌아와서 내 부비 비용을 내가 다 갚아주겠습니다. 그러니 잘 보살펴 주세요 하고 떠났습니다. 자, 이 비유를 예수님께서 율법 교사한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보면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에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예수님께서 질문을 하니까 율법학자 대답은 누가복음 십 장 삼십칠 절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따라합시다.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여러분, 여러분의 이웃이, 세상의 이웃이 누가 여러분의 이웃이 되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자비를 베푼 자가 진정한 이웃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비를 베푼 자. 여러분, 우리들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려면 세상의 이웃들에게 무엇을 베풀어야 됩니까? 자비를 베풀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전도하는 것은요, 어떻게 전도할 수 있습니까? 자비를 베푸는 것입니다. 사랑을 베푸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것이 강물같이 흐르는 전도의 폭발이 일어날 수가 있는 것이지요. 자비를 베푸는 자. 자, 이 율법학자가 정확한 대답을 했습니다. 예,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따라합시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배웠으면 여러분 듣는 것으로 끝나면 안, 안 됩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할렐루야. 그렇게 하여야 됩니다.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영어로 go and do 하면 go and do. 가라는 것이. 세상에 go 가라는 것. 화투 칠 때 여러분 고스톱 하자는 거죠. Go입니다. Go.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면 그 사랑을 가지고 어떻게 해요? 가정으로, 일터로, 직장으로, 삶의 현장으로 예수님께서 go 가라는 것입니다. 가서 어떻게 그렇게 살아라. 사마리아 사람처럼 그렇게 행동하라. Do, do. 그렇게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자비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에서 베푸는 자비를 베푸는 자, 즉 마음이 움직여서 행동하는 사랑을 행하는 사람이 자비를 베푸는 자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비를 베푸는 자, 이 율법학자들이 성경에 어디 있고 어디에 무슨 말씀이 있고 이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비를 베푸는 자는 행동하는 사랑을 행하는 사람이 바로 진정으로 자비를 베푸는 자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가 바로 불쌍히 여기고 도와주는 것, 이것이 자비라라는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성령의 열매, 오늘 다섯 번째 자비를 배웠습니다. 자비는 말보다 행동입니다. 할렐루야. 제사장 레위인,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 잘 압니다. 자비 사랑하라, 내 원수를 사랑하라 잘 압니다. 그러나 막상 강도 만난 자를 만났을 때에는요, 피해버립니다. 반대쪽으로 지나가 버립니다. 그는 자비를 베푼 자가 아니지요. 사마리아 사람은요, 개 같은 사람이라 신분도 좋지 못하고 옛날은 백정 같은 그런 인정받지 못하는 존재였는데, 그 사람은요, 예수님께서 진정한 이웃의 대상은 바로 자비를 베푼 사마리아 사람이라는 것이지요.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우리 모두 다 자비하심은 말이 아닙니다. 머릿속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손이 가고 발이 가고 행동이 가서 행동으로 움직여서 우리가 실행할 때에 진정한 자비가 성립이 되는 것입니다. 선한 사마리아 사람들처럼 정말로 강도 만난 자를 그가 붙고 싸매고 자기의 돈도 두 데나리온, 두 데나리온은요 이틀치 품삯입니다. 우리로 말하게 되면 이십만 원이죠. 하루 일당 십만 원 치면 이십만 원을 그가 주인 주막 주인한테 맡기고 더 들면 내가 갔다 와서 내가 보태겠습니다. 비용을 대겠습니다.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이 얼마나 적극적인 행동이요, 적극적인 자비입니다. 이 사랑을 하라는 것입니다. 너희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우리 모두 다 이와 같은 선한 사마리아처럼 자비를 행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합시다.